네, 이번에는 바로쿡 1200ml 사각 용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각 용기는 뚜껑과 그리고 안에 있는 내용기, 그 다음에 플라스틱 외용기가 이렇게 세 개 파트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슬리브는 뜨겁기 때문에 뜨거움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슬리브를 끼워준 것이고요. 이 플라스틱 외용기는 스탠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받침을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50g짜리와 20g짜리 바렐팩, 마찬가지 이것도 여러분들 음식 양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좀 많은 양을 할 때는 50g, 작은 양을 할 때는 20g, 그냥 따뜻하게 먹고 싶다 20g, 뜨겁게 먹고 싶다 50g, 여러분 선택해서 어떤 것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양을 많이 하고 싶다 그럴 때 있어요. 그럴 때는 바렐팩을 두 개 쓰실 수가 있는데요. 1.2리터짜리이기 때문에 1리터짜리를 풀로 하고 뜨겁게 먹고 싶다 할 때는 바렐팩을 이렇게 놓지 마시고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됩니다. 50g 하나와 20g 하나를 이렇게 나란히 같이 넣어서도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50g 하나만 쓰실 때는 이렇게 빼고 이렇게 넣고 쓰시는 거고요. 예, 무방하다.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량을 마찬가지 120ml, 150ml, 50g짜리는 물 정도 종이컵 한 3분의 2컵 정도 됩니다. 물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라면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라면을 어떻게 끓여 먹냐 많이 말씀하시는데, 자, 제가 오늘은 여러 가지 준비 사항도 그렇고 그래서 라면은 제가 직접 끓여 드리진 않는데, 집에서는 보통 500ml가 1인분의 용량이에요. 500ml가 라면 물이 500ml 1인분인데, 산에 가서 드실 때는 사실 라면 물 자체도 다 먹기도 어렵고 남으면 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쿡을 쓰실 때는 350ml 정도, 300ml 정도만 쓰시면 훨씬 더 뜨거운 온도로 되면서 라면을 드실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바로. 그럴 때는 스프를 먼저 이 찬물에다가 스프를 먼저 이렇게 개봉해서 넣고 이렇게 뚜껑을 닫고 닫으면 약 한 7분에서 8분 정도 되면 물 안의 온도가 약 한 85도에서 90도 정도 됩니다. 예. 그러면 그때 면을 넣으면 덜 퍼지고 좀 더 맛있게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스프를 먼저 넣고 라면을 약 7, 8분 정도 되면 약 85도에서 90도 정도 되거든요. 그때 면을 넣고 약 한 10분 정도 있다가 드시면 좀 더 맛있고 뜨거운 맛을 느낄 수 있는 거고, 물량을 500ml 넣지 말고 좀 더 적게 넣어라. 왜? 이 발열체 용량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많이 넣으면 온도를 그만큼 많이 올릴 수 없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하신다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 스팀 아웃 되는 것은 자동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분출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압력이 되게 되면 위험하거든요. 시중에 저희들도 물론 압력 제품이 있긴 하지만 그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셔야지만이 되는 제품인데, 국내에 나와 있는 압력 제품들이 저희들은 해외 수출만 하는데 재난 방제 쪽에 쓰는데 압력 있는 제품은 폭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은 폭발할 위험이 없습니다. 왜? 스팀 아웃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스팀이 빠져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자, 예, 이렇게 물이 딱 따뜻해졌죠. 예, 벌써 따뜻해졌는데 이렇게 음식을 조리해 드시면 되고, 어묵이라든지 햇반을 데울 때는 이걸 꼭 펴서 이렇게 펴주셔야 됩니다. 밥을 꺼내서 펴서 주셔야 되고, 마찬가지 소스를 펴주셔야지만이 습도가 온도를 머금고 햇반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그런 현상이죠. 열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다 더 바로쿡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발열팩은 약 1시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딱딱하게 됩니다. 이렇게 딱딱하게 됩니다. 그 음식이 조리가 끝나고 사용이 다 하셨으면 이걸 빼주셔야 돼요. 빼주시고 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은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됩니다. 예. 중금속이나 유해물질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되고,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이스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아이스팩 요거는 여름이나 더울 때 음식을 조금 더 시원하게 하거나 학교 갈 때 아이들 도시락을 먹을 때 조금 더 음식이 변화되는 것을 좀 방지하고 싶을 때, 예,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들이 아이스팩을 만들었는데, 이 아이스팩은 이 차가운 온도가 이 스텐에 정확하게 전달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거의 약간 크게 만들었어요, 아이스팩을. 그래서 아이스팩을 닫을 때는 살짝 빡빡한 느낌이 있을 겁니다.
살짝 빡빡한 느낌이 있죠. 그런데 뚜껑을 닫을 때는 옆에서 닫지 마시고 위에서 눌러주면서 닫아야지 잘 닫힙니다. 위에서 눌러주면서. 예. 보통 어떤 분들이 뚜껑이 잘 안 닫힌다는데 옆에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요. 손 위에서 누르면서 이렇게 닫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잘 닫히고, 예, 되는 거거든요. 몇 분이 그렇게 요청을 주셔, 뚜껑이 잘 안 닫힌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눌러서, 왜냐면 이 실리콘 자체가 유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딱 닫아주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은, 이 제품은 밀폐용기와 기술이나 그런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밀폐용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음식물, 수분이 있는 것을 안에 넣어서 움직이는 거를 저희들이 권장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운동하러 갈 때 이걸 음식을 넣어서 흔들게 되면 이것은 외부의 힘을 작용해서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물이 새고 그럴 염려가 있는 거죠. 좀 구조가 좀 다릅니다. 보관하는 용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좀 더 제가 좀 말씀드리고, 만약에 음식물을 여기다가 담아서 할 때는 비닐봉투라든지 이런 데 담아서 한 번 더 담아서 이렇게 하는 것은 무방합니다. 마찬가지 뚜껑 닫을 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닫아줘라. 여기에 마찬가지 이런 음식물들은 이 바로쿡은 음식을 이렇게 따뜻하게 직접 해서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데워 먹는 것, 또는 집에 있는 음식이나 이런 것, 도시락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에 직접 싸가지고 가서 먹는 것, 이런 셀프푸드도 먹지만, 예, 이 바로쿡 용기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니즈를 보다 더 폭넓게 수용하는 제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200ml짜리는 약 한 명 또는 두 명 정도, 예, 음식량을 같이 해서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사각용기 바로쿡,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